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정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10장입니다. 잠언 10장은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의인의 입에는 생명이 있고 악인의 입에는 독을 머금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으로 이어지지만 악인의 소득은 죄로 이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철한 자는 지혜를 낙으로 삼지만 미련한 자는 행악하는 것을 낙으로 삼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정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되는 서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의인이 어떤 길로 가는지 악인이 어떤 길로 가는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의인은 과연 어떤 길로 가는지 악인은 어떤 길로 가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10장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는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10장은 의인과 악인, 명철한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 대조하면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 명철한 자와 미련한 자의 모습은 너무나 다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기쁨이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머니의 근심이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 의인의 삶의 모습을 보면 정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정말 좋은 모습들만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의 모습은, 미련한 자의 모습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어지는 잠언 말씀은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여 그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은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여도 다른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29절 보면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지만 행악한 자에게는 멸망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같은 조건이 주어져도 누구에게는 복이 되는 일이지만 누구에게는 그 길이 멸망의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이 다른 곳에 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서로 다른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의 삶이 다른 이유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결과가 이렇게 반대된 이유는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인과 악인이 되는 기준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명철한 자와 미련한 자를 가르는 기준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의인이 되고 지혜를 얻고 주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생명을 얻게 되지만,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셔 의인이 되시고 지혜로운 자가 되셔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함께 암송하실 말씀은 잠언 12장 1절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암송하시며 수시로 묵상하시겠습니다.